할렐루야, 복된 새 아침을 맞았습니다. 지난밤도 우리를 고이 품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신 하나님 앞에 찬양드리면서 새벽 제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부르실 찬송은 찬송가 이백십일 장, 통합찬송가 삼백사십육 장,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찬양하시겠습니다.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막달라 마리아 본받아서 향기로운 산제물 주님께 바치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연약한 자에게 힘을 주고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춰 성실과 인내로 내 형제 이끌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두려운 마음에 소망 주고 슬픔에 쌓인 자 위로하며 길 잃은 자들을 친절히 이끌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인생의 황혼이 깃들어서 이 땅의 수고가 끝날 때에 주님을 섬기다 평안히 가리라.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오늘 함께 나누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부터 오십 절까지 말씀 되겠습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있는지라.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선생님, 말씀하소서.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오백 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오십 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함을 받은 자니이다.
네 판단이 옳다.
하시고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함께 앉아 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머리로 다 알지만 가슴으로 느껴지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아가페 사랑이라고 하고 아가페 사랑은 무조건적 사랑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사랑에 대한 이 정의는 아주 딱딱합니다. 이것보다는 하나님의 사랑은 낮은 곳으로 흐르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오히려 더 우리들의 가슴에 와닿지 않은가 생각이 됩니다. 물이 마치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자연의 법칙과 같은 것입니다. 물이 낮은 곳으로 흘러가다가 웅덩이가 있는 곳에 가서 자연스럽게 고입니다. 하나님의 사랑도 흘러가다가 낮은 곳에 가서 자연스럽게 고입니다. 그곳에 가면은 고통받는 심령들, 또 신음하는 사람들, 약한 사람들, 가진 것 없는 사람들, 아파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그런 곳에 하나님의 사랑이 고이게 됩니다. 이 본문의 이야기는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잘 나타내주는 이야기입니다. 유대 사회에서는 초대한 손님을 맞이하는 세 가지 예법이 있습니다. 첫째는 입맞춤이고, 둘째는 먼지투성이의 길을 온 손님을 위하여서 발 씻는 물을 준비해 드리는 것이고, 셋째로는 향기 좋은 향유를 손님의 머리나 다리에다가 붓는 것입니다. 특히 첫 번째 이 입맞춤은 홀리 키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가끔 뉴스라든지 보게 되면은 유럽의 정상들이나 또 사람들이 만나게 되면은 얼굴을 부비면서 입맞춤을 하는 입술의 모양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입맞춤이 되는 것입니다. 이 입맞춤은 동등한 입장에 있는 사람이나 또 친구나 특히 대인관계나 외교관계에서 서로의 얼굴에 부비면서 입맞춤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른 입맞춤이 있습니다. 그것은 낮은 자의 입맞춤입니다. 내가 낮은 자로서 나보다 귀한 사람, 내가 극진히 존경하는 사람, 나에게 큰 은혜를 준 사람에게는 절대 얼굴에 입맞추지 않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그 사람의 발에 입을 맞춥니다. 상대의 발에 입을 맞추는 것은 내가 철저하게 낮아짐을 의미하고 있고, 그것은 내가 한없이 겸손해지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상대의 발에 입맞추기 위해서는 먼저 무릎을 꿇어야 됩니다. 이는 낮아짐과 겸손의 지극한 표현이고 동시에 상대방에 대한 최고의 존경과 경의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즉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여인의 입맞춤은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영접하는 신앙 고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발을 적실 정도로 흘린 눈물은 회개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오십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고 죄사함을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이야기에는 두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첫째는 바리새인이었고 둘째는 죄를 지은 한 여인입니다. 많은 성경학자들은 이 죄를 지은 여인이라고 하는 것을 당시에 몸을 팔던 사람이었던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왜냐하면 여인들에 대하여서 죄인이라고 얘기하는 경우는 대부분이 그런 경우였기 때문입니다. 삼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여인은 아마 오랫동안 예수님을 먼 발치에서 어, 그 말씀의 내용을 듣고 또 주님을 바라보았던 사람으로 판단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가셨음을 이제 알고 찾아갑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찾아가려면은 아마 큰 용기도 필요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찾아가서 이 여인이 먼저 한 행동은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머리털로 닦아드렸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발등에 입맞춤을 했습니다. 당시에 이 여인들은 소중히 여기며 간직하고 다녔던 이 값비싼 향유가 있었습니다. 결혼 지참금이라고도 합니다. 그 모든 것을 예수님의 발에다가 부어드렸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여인의 마음을 표현한 것입니다. 자신의 온 마음을 주님께 드렸습니다. 전심으로 드렸습니다. 비록 사람들에게 천대받던 처지였지만 예수님을 향한 정성만큼은 아름답고 순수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병행구절인 마가복음 십사 장 구 절 말씀에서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의 행한 일도 말하여 저를 기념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발 씻김은 겸손뿐만 아니라 깊은 마음에서부터 나오는 신앙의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바리새인인 이 시몬과 대조를 이루고 있었던 그 여인의 행동은 과연 어떤 연유에서 비롯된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봐야겠습니다.
이 여인에게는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마음이 먼저 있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바리새인은 나는 죄가 없다면서 자기 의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특히 이 바리새인은 이 여인이 얼마나 가련하고 어렵고 힘든 처지에 있는지는 전혀 관심조차 없었습니다. 이 여인이 죄악된 생활에서 벗어나도록 돕거나 이 여인을 더 훌륭한 여인이 될 수 있도록 돕고자 하는 마음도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도덕적으로 깨끗하다고 그리고 이 여인보다 훨씬 우월하다고 생각하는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비유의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사십일 절 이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르시되 빚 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오백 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오십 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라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었습니다. 즉 한 사람은 오백 일치의 품삯에 해당하는 돈을 빚진 사람이었고 또 다른 한 사람은 오십 일치의 품삯에 해당하는 돈을 빚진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의 내용은 그것입니다. 가지고 있는 빚을 적게 탕감을 받은 자보다 많은 탕감을 받은 자가 더 많이 사랑하지 않겠는가. 그렇기 때문에 여인의 사랑은 용서받은 죄인으로서 보여준 최고의 주님을 향한 사랑이었던 것입니다. 시몬은 예수님을 맞이하는데 여러 가지 예의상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의 발을 씻기는 일에 소홀하였고 주님에게 인사하지 않고 입맞춤하지 않았으며 뿐만 아니라 그의 머리나 몸에 기름을 붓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행위가 죄 용서 받음에 대한 사랑의 행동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죄를 간과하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여인이 죄인임을 알고 계셨고 또 그가 죄가 많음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이 이미 많은 죄를 용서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향하여서 그렇게 큰 사랑의 행동을 실천할 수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자칫 본문을 잘못 이해하면은 여인이 이런 행동을 했기 때문에 죄 용서를 받은 것처럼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오십 절 말씀을 보면은 이 여인이 행위로 인하여서 용서받은 것이 아닌 것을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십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죄 용서의 연결고리는 바로 예수님을 향한 이 여인의 믿음이었던 것입니다. 이 여인은 오랫동안 먼 발치에서 주님을 앙망하고 있었고 주님의 말씀으로 이미 마음이 움직이기를 시작하였습니다. 그렇지만은 사람들을 해치고 주님 앞에 나가야 되는데 그럴 용기가 아직까지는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제 이 여인은 담대하게 자기의 죄가 있지만 사람들이 자기를 무시하고 괄세하지만은 그러나 주님을 향하여서 담대하게 나가고 지금 주님 앞에 사랑의 헌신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에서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하고 말씀하였습니다. 바리새인처럼 스스로 부요하다는 착각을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고 말게 됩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 중에 라오디게아 교회는 스스로를 부요한 자라고 착각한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책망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스스로 부요하다고 착각한 바리새인은 가장 비참하고 불쌍한 인생을 사는 것뿐이었습니다. 이 세상에 죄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 모두 다 죄인입니다. 우리의 모습이야말로 이 죄 많은 여인처럼 지탄받아야 마땅한 그러한 인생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다가오셨고 십자가의 보혈을 흘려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세주가 되셨고 우리는 이를 믿고 주님을 영접하여서 오늘 우리들의 모든 행동과 그 행위에는 오직 사랑으로서 감당하는 일밖에 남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은 성도로서 주님의 은혜에 대하여 생명까지 다하는 감사를 드릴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 여인은 자신의 생명과 같은 옥합을 다 깨뜨려서 드렸는데 나는 오늘 무엇을 주님 앞에 드려야 되겠습니까?
이 여인이 깨뜨린 옥합처럼 내가 깨뜨려야 될 내 옥합은 무엇입니까? 첫째, 하나님 앞에 예배의 시간을 여러분 깨뜨려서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시간을 깨뜨려서 나누어서 전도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말씀을 읽으며 배우며 배우고 확신한 가운데 거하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우리의 옥합은 우리들의 마음을 깨뜨리는, 즉 기도하는 옥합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제 새날이 우리들에게 선물로 주어졌습니다. 세상은 코로나로 인하여서 대면하기를 기피하고 가까이 다가오지 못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가까이 가는 것조차 우리는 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서 주님 앞에 주님을 대면하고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는, 그래서 이제 제자로서의 삶과 또 사명을 감당하는 옥합을 깨뜨리는 우리 모든 프라미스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신년도 스물한 번째 아침을 맞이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우리들 안에 바리새인과 같은 옛 구습이 있음을 오늘 저희들이 본문을 통하여서 저희들 자신을 바라봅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눈물로 나가야 할 용기가 부족한 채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려는 마음으로 가득 차 있지 않은가 돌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 가운데에서 바리새인과 종교 지도자들은 종종 사랑하고 섬겨야 될 대상을 미움과 시기의 대상으로 바꿔버리는 습관을 목격하고 있는데, 이러한 일들이 저희들에게 있지 않은가 돌아보게 하시고, 오늘 먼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참 아, 섬기며 몸된 교회를 섬기며 지체들을 섬기는 우리 프라미스 가족들이 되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육체 고난으로 인하여서 질고로 인하여서 고통당하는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마음의 위로와 함께 육체의 치료도 허락하여 주시고 나옵고, 하나님 앞에 오늘도 정성 다하여서 나가는 이 여인처럼 하루 삶을 살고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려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 오늘 새벽 예배 모든 순서를 마쳤습니다. 하나님 앞에 말씀 붙들고 기도하실 때에 오늘 저희들은 이 여인 주님 앞에 눈물로 나아가서 자기의 옷값을 깨트린 여인처럼 될지언정 바리새인처럼 유대 종교 지도자들처럼 스스로의 자기 의에 빠지지 아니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성도로서 끝이 아니라 제자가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 담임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교회 리더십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어린 영유아에 이르기까지 온 교회가 한마음이 되어서 이 뉴노멀의 시대를 잘 감당하고 이겨나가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특별히 육체의 질고와 연약함으로 이 아침에도 눈물로 기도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시는 대로 성함을 불러가시면서 중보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주여 세 번 힘차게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